여러분, 혹시 꿈을 꿨는데 일어나자마자 내용이 기억 안 나서 억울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? 아, 분명 엄청 재밌는 꿈이었는데 하면서 말이죠. 오늘은 왜 우리가 꿈을 이렇게 쉽게 잊어버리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꿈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? 우리가 꿈을 기억하지 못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, 바로 뇌 때문입니다. 우리의 뇌는 잠자는 동안에도 계속 활동하지만 꿈을 기억하는 데 필요한 특정 뇌 영역, 특히 해마와 전전두엽 피질의 활동이 줄어든다고 해요. 해마는 기억을 저장하는 곳이고 전전두엽 피질은 기억을 끄집어내는 역할을 하는데 이 두 녀석이 잠자는 동안에는 힘을 못 쓰니 꿈 내용을 기억하기가 어려운 거죠. 두 번째 이유는 신경 전달 물질과 관련이 있습니다. 뇌 속의 신경 전달 물질, 특히 아세틸콜린과 노르에피네프린이 꿈을 꾸는 동안에는 불균형을 이루는데 이 또한 꿈 기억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고 해요. 마치 게임 캐릭터가 스킬을 못 쓰는 것처럼 기억 관련 물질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거죠. 자, 오늘 우리는 왜 꿈을 잊어버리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때요? 조금은 이해가 가나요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